오늘 선택한 책은 사이토 히토리 씨의 부자 시리즈 세 번째 부자의 운입니다. 사이토 히토리 씨 책을 세 권을 연속으로 하다 보니까 많이 겹치는 부분도 있고 또 한 사람의 생각이다 보니까 중복되는 부분도 있네요. 이번에는 이 책에서 다른 책에서 보이지 않았던 재미있는 구절들만 골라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웃는 얼굴은 누구에게나 최고의 관상입니다. 웃으면 엄청난 운이 흘러 들어올 뿐 아니라 저절로 행복해집니다. 왜냐고요? 웃으면 주름이 펴지면서 자연스럽게 미간이 열리거든요. 그리고 미간이 열리면 제3의 눈도 열리는 법입니다. 제3의 눈이란 육안으로 볼 수 없는 것을 볼 수 있는 눈으로 이 눈을 통해 모든 상상력과 아이디어의 원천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웃음이란 인간이 곤경에 처하지 않도록 신이 부여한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이 지닌 소중한 보물인 셈이죠. 그리고 인간만이 가진 능력이라는 겁니다. 돈을 불러 모으는 것은 요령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저는 일본에서 세금을 가장 많이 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저 운이 좋다는 말만 해서 이렇게 된 것은 아닙니다. 저는 그동안 일하는 것이 좋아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런데 손님들이 기뻐하는 일을 하지 않으면 이익은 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저는 어떻게 하면 손님들을 기쁘게 할 수 있을까를 늘 연구하며 상품을 만들어 왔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부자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중에는 뭔가 특별한 성공 비법을 기대하고 이 책을 읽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께는 이렇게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를 해드려서 미안합니다만 진실이 그러하니 저도 어쩔 수 없습니다. 돈을 자기한테 오게 하는 것은 바로 사람입니다. 이 명확한 사실을 잊어버렸다간 당신이 고생합니다. 그리고 돈에게도 주인을 선택할 권리가 있답니다. 저는 돈은 좋은 것이라 생각합니다. 신이 인간에게 준 최고의 아이디어 중 하나라고 여기지요. 왜냐하면 돈이 없으면 옛날처럼 물물 교환을 해야 합니다. 도쿄에서 오사카까지 가는데 쌀가마가 필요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신은 인간들을 고생시키지 않기 위해 화폐라는 아이디어를 준 것입니다. 돈은 신의 배려에 의해서 생긴 아이디어입니다. 돈에 대해 나쁜 말 하지 마십시오. 돈을 좀 더 소중히 다루어 주세요. 그리고 돈을 쓰는 사람에게 지혜가 있을 때 돈이 힘을 갖습니다. 세상에는 돈이 화를 부른다는 얘기도 있습니다만 돈 자체가 화를 부를 리는 없습니다. 만약 돈 때문에 고생한다면 그것은 필요 이상의 돈을 추구하기 때문이거나 필요한 돈이 없기 때문이거나 둘 중 하나겠죠.
비록 적은 돈이라도 그것을 쓰는 사람에게 지혜가 있으면 그 돈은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돈 자체에 무슨 대단한 힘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 돈을 어떻게 활용할지 생각하고 돈을 활용하는 지혜를 갖게 되었을 때 비로소 돈은 자신의 진정한 힘을 드러냅니다. 직장인들 중에는 빨리 목돈을 모으고 싶다고 말하는 사람이 더러 있습니다. 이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돈을 모으고 싶으면 운을 끌어올리면 됩니다. 누구든 오늘에서 내일로 옮겨가죠. 아무리 싫다고 해도 우리는 내일로 운반되어 갑니다. 바로 운인 것이죠. 누구에게나 운은 있는 겁니다. 그럼 이번에는 운세라는 단어를 떠올려 봅시다. 옮겨가는 기세를 운세라고 하죠. 운세가 좋다는 것은 결국 옮겨가는 기세가 좋다는 뜻입니다. 빈둥거리고 있는 상태를 기세가 좋다고 하지는 않죠. 알아서 척척 일을 해치울 때 기세가 좋다고 합니다. 즉 일을 할 때 기세를 몰아 속도감 있게 처리하는 것을 말합니다. 빠른 것에는 늘 수요가 있습니다. 회사는 일처리가 빠른 사람을 원합니다. 나를 원하는 회사가 많으면 출세합니다. 출세하면 봉급도 올라갑니다. 이처럼 빠른 곳에는 늘 수요가 있으니 여러분은 일을 할 때 기세를 더하면 됩니다. 기세를 붙인다고 해서 무슨 거창한 방법이 따로 있는 건 아닙니다. 직장에서 누군가로부터 부탁을 받았다면 우물쭈물 하지 말고 대신 예라고 대답하고 즉시 일에 착수하세요. 이런 간단한 행동만으로도 당신의 가치는 확실히 올라갑니다. 그리고 자신의 이름이 불리는 일이 직장에서 많아지면 틀림없이 당신의 운세는 상승합니다. 이렇게 스스로에게 투자도 하고 다른 사람보다 두 배나 열심히 일해서 출세하고 봉급도 올라 저축도 많이 했다고 칩시다. 물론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하겠지만 이보다 더 행복해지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당신이 성공을 위해 이제껏 해온 방법을 부하 직원이나 후배에게 전수하는 겁니다. 베풀면 나중에 그만큼 돌아오는 법입니다. 그것이 바로 세상의 섭리입니다. 요즘 들어 부자가 되고 싶다는 젊은이들로부터 이런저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여기서 저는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씨를 심어서 부자라는 열매를 맺기까지 최소 10년이 걸린다는 겁니다. 10년을 어떻게 기다리느냐고요? 저는 여행을 무척 좋아해서 전국 각지를 이곳저곳 둘러보는 편인데 사실 목적지에 도착해서 둘러보는 것보다 목적지 가는 그 과정을 더 즐깁니다. 부자가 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자가 되는데 10년이 걸린다면 그 10년 동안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즐기면서 하면 됩니다. 성공이란 여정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 순간이라는 과정을 하나의 성공이라 여기며 걸어가는 사람이야말로 진정 성공한 사람입니다. 10년 뒤를 바라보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이미 성공한 것입니다. 그러니 포기하지 말고 힘차게 계속 걸어가세요.
저는 어찌 보면 참 이상한 사람인데 중학교밖에 졸업하지 못한 제가 일본에서 소득세를 가장 많이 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운이 좋아서입니다. 겸손을 떠는 게 아니라 저는 정말로 운이 좋은 사람일 뿐입니다. 그러면 어째서 운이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까? 라고 묻겠지요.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예전부터 제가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나는 운이 좋다였습니다. 왜 이 말이 입버릇이 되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운이 좋은 사람이 되고 싶다면 방법은 무척 간단합니다. 그저 운이 좋다, 운이 좋다라고 말하면 됩니다. 그리고 운의 힘은 셉니다. 실력보다 더 셉니다. 왜냐하면 실력은 인간의 힘이지만 운은 하늘의 힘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살이는 복어 요리와 같습니다. 복어는 맛있는 생선이지만 독을 갖고 있지요. 즉 좋은 일이 생기면 반드시 나쁜 일도 따라서 들어오기 마련입니다. 즉 좋은 일과 나쁜 일은 늘 한 세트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 벌벌 떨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좋은 일은 염려하거나 주저하지 말고 덕석 잡아야 합니다. 그리고 나쁜 일이 일어났을 때는 마치 복어의 독을 피하듯 그 시련을 얼마나 나쁜 일을 잘 피할 수 있는지를 시험하는 게임이라 여기면 됩니다. 이렇게 살면 인생은 그야말로 호화로운 복어 요리가 됩니다. 시험 문제 중에 OX 문제라는 것이 있습니다. 맞는 답인지 틀린 답인지를 선택하는 거지요. 아무것도 쓰지 않으면 점수는 없습니다. 일이든 공부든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은 OX 문제를 푸는 것과 같습니다. 하여튼 뭔가를 써야 합니다. 그런데 나는 운이 없는 놈이야 라고 생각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OX 문제 답안지에 아무 답도 쓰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운이 좋다는 말의 힘을 빌려 힘차게 한 걸음을 내디디세요. 결과와 상관없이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자연스레 새로운 아이디어, 성공을 위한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 그리고 그렇게 운이 흘러들어옵니다. 운이 운을 부른다는 말은 바로 이런 것을 뜻합니다. 사업가든 직장인이든 주부든 학생이든 간에 누구에게나 도움이 되는 그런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인생의 모든 일이 잘 풀리게끔 하는 성공 법칙 같은 거 말입니다. 예컨대 성이 하나 있다고 칩시다. 당신은 적군의 대장이고 이 성을 차지해야 합니다. 당신은 이 성을 어떻게 차지하겠습니까? 적을 무찔러 함락시키면 된다고 하겠지요. 하지만 전투에서 이겼다 해도 당신의 병사들은 피를 흘리게 됩니다. 그리고 적장의 목을 땄다 해도 그게 원인이 되어 나중에 적이 당신의 목을 노리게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본래의 목적을 떠올려 보기 바랍니다. 애당초 목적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성을 차지하는 것입니다. 피를 흘리는 게 목적은 아니었죠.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요? 싸우지 않으면 됩니다. 적을 자기 편으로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자기 편으로 만들면 피 한 방울도 흘릴 필요가 없습니다. 게다가 자신의 병력도 그만큼 늘어나게 되지요. 저는 이것이야말로 최강의 성공 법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적을 만들지 마세요. 만나는 사람마다 자기 편으로 만들라는 말입니다. 이 말이 굉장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의외로 힘든 일이 아닙니다. 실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싫은 사람과 만날 시간에 행복해지는 일을 하세요. 누구나 자신과 코드가 안 맞는 사람이 주변에 한두 명 정도는 있을 겁니다. 저에게도 만나기 싫은 사람이 있지요. 그러나 그 사람은 제 앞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답니다. 왜냐고요? 제가 그 사람을 만나려 하지 않기 때문이죠. 정말 그래도 되느냐고 반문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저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만나기 싫은 사람은 그냥 안 만나면 됩니다. 싫어하는 사람과 만나 고통을 받으면서도 행복해질 수는 없습니다. 만나기 싫은 사람과 만날 시간에 자기가 행복해지는 일을 하세요. 안 맞는 사람을 만나지 않는 것도 상대방에 대한 배려이기도 합니다. 저도 늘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사이토 히토리 씨가 이렇게 생각하는 걸 보고 참 반가웠어요. 이번엔 제대로 된 몸가짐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당신의 몸은 신이 머무는 궁전입니다. 당신의 머리는 그 궁전의 지붕이고 얼굴은 출입구이며 신발은 기둥을 받치는 토대입니다. 그러니까 당신의 얼굴을 더럽혀서도 안 되고 신발에 구멍이 뚫려서도 안 되겠지요. 늘 청결해야 합니다. 그리고 환하게 빛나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자들에게 이런 말을 하곤 합니다. 머리를 빛내면 하늘의 보호를 받고, 얼굴을 깨끗이 하면 세상의 보호를 받고, 신발을 깨끗이 하면 조상의 보호를 받습니다. 하늘과 세상과 조상의 보호를 받는다면 웬만한 일은 다 잘 풀릴 겁니다. 그중 똑똑한 사람은 고작 그따위 짓으로 하늘의 보호를 받는다고 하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몸가짐을 제대로 하고 다니면 적어도 세상 사람들이 당신에게 호감을 갖는다는 겁니다. 여기에 웃는 얼굴로 애정이 담긴 말까지 한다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틀림없이 당신을 좋게 평가할 겁니다. 몸가짐을 제대로 하는 것. 이 1%의 노력만 하면 나머지 99%는 다른 사람들이 알아서 처리해 줍니다. 오랫동안 저의 이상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에게도 좋은 일이 폭포수처럼 흘러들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